흙 속에서 진주찾기, 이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흙 속에 진주 하나 던져놓고 찾으러 가면 못 찾습니다. 네, 지금 뭐 백사장에 다이아몬드 하나 던져놓고 찾으러 가면은 정말 어렵죠. 종목이 너무 많죠. 그런데 부동산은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흙. 네, 이 흙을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예, 글자 잘 안 써진데 누구나 다 이 흙이 등급이 매겨진다는 겁니다. 이 흙도 1등급이 있고 2등급도 있고 3등급이 있고 4등급이 또 있고 1등급으로 갈수록 사람들이 선호하는 흙이죠. 이 속에서 우리 진주만 찾으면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지금 주식에 비해서 부동산이 갖는 매력 중에 하나가 이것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의외로 부동산은 주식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흙 속에서 진주 찾기가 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보면은 우리가 주식과 부동산을 우리가 비교를 많이 하는데 존니라는 분이 있습니다. 네, 이분이 뭐 성품이 어떤지 얼만큼 수익을 잘 냈는지는 모르겠으나 네, 코스피 이상의 수익을 낸 적은 저는 못 봤습니다. 근데 이분이 주장했던 것이 항상 인기 많았죠. 방송에 나와서 집 사지 마라 그랬죠. 집은 팔아라, 사지 마라. 그런데 이분이 얘기했던 거는 주식 사라였습니다. 이 3300포인트에서. 네, 3300포인트에서 주식 사라, 집 팔고. 자, 그런데 우리가 또 대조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피터 린치라는 사람이에요. 피델리티사의 1970년도, 80년대 이때 미국이 뭐 약세장이었습니다. 그때 피델리티사의 마젤란 펀드를 이끌었던 펀드 매니저였습니다. 이 사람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펀드 매니저가 집을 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식을 한 푼이라도 투자하기 전에 집부터 사라. 자, 그러면 두 가지 길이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한 분은 존니라는 분은 집을 팔고 주식 사라고 주장을 했던 분이고 3300포인트 꼭대기에서 이분은 그렇게 수익을 잘 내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떻습니까? 네, 14년 동안 2700%, 28배죠. 수익을 만들었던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경이적인 수익을 만든 네, 가장 유명한 펀드 매니저 중에 한 사람인데 이분이 주장한 거는 주식보다는 먼저 집부터 사라는 겁니다. 이 사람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수익을 내는 것은 쉽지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자, 이분이 이끌었던 펀드가 마젤란 펀드입니다. 피델리티사의 마젤란 펀드. 네, 마젤란 아시죠? 네, 마젤란 펀드인데 자, 이 펀드가 13년 동안이죠. 무려 13년 동안 이 28배입니다. 28배의 경이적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펀드에 가입했던 사람들은 28배의 28배입니다. 28배의 수익을 반드시 얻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펀드에 가입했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이익을 낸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해요. 이 펀드가 무엇입니까? 뮤추얼 펀드예요. MU, 뮤추얼 펀드인데 이 펀드는 가입과 우리가 지금 뭐라고 하죠? 이 나중에 나가는 거를 합니다. 네. 이제 퇴거라고 합니까? 이 펀드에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게 아주 쉽죠. 뮤추얼 펀드는. 그러다 보니까 이 펀드가 어떻게 올랐냐면은, 네, 어떻게 올랐냐? 똑같습니다. 이 펀드는 그냥 일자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어요. 예, 이렇게 사이클을 그리면서 올라간 겁니다. 수익률이. 손실 볼 때도 있고 이익을 볼 때도 있고 올라가다 보니까, 네, 이때는 가입을 해요. 네, 이때를 가입하는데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때는 청산하는 겁니다. 네, 거꾸로 하는 거죠. 펀드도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뭐 13년 동안 수익률 2700% 만드는 와중에 보니까 역시 개인 투자들이죠. 개미들은, 네, 내가 28배의 수익을 만들어줘도 이익을 못 만들구나. 그래서 이분이 했던 말이 이겁니다. 주식 한 푼이라도 투자하기 전에 집부터 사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집부터 사라고 얘기하는데 또 지금 이분이 한 얘기가 이겁니다. 전설적인, 네, 피델리티사의 마젤란 펀드를 이끌었던 월가의 영웅, 이 책을 한 번씩 좀 다 봤을 겁니다. 저는 한 두세 번 봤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왜 지금 부동산을 먼저 사라고 했냐면은 부동산에서 돈을 벌고 주식에선 돈을 잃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뭐냐 보니까 그들은 집을 선택하는 데는 몇 달을 투자하지만 주식을 선정하는 데는 수분 만에 결정해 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뭐죠? 이게 뇌동매매예요. 뇌동매매. 대부분은 그러니까 뇌동매매입니다. 이 글자 잘못 뇌동매매. 네. 뇌동매매를 한다는 거다. 충동에 의해서 매매를 한다는 거다. 그런데 집을 살 때 보니까 충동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뭐 우선 입지를 보고, 입지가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흙이죠, 흙. 네, 흙을 먼저 보고, 그 흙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주택을, 뭐 아파트를 살지 단독주택을 살지 이걸 선택한다는 겁니다. 아주 열심히 지금 몇 달을 동안 열심히 분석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보니까 손실을 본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자기는 28배의 마젤란 펀드를 수익을 만들어줬지만 그 안에 가입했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손실을 봤던 경험들을 보니까 이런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니까 이제 좀 이해가 쉽죠? 흙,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흙. 흙을요, 주식에서는 흙이란 게 없어요. 뭐냐, 모래사장이에요, 전부 다. 어떤 것이 더 많이 수익을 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왼쪽에 보세요. 삼성전자라는 전자. 우리나라 최고의 우량주, 전 세계에서 최고의 우량주로 하는 이 삼성전자를 지금 이익을 내는 사람이 있나요? 아니라는 거죠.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 삼성전자는 무엇이죠? 언제 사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언제. 마켓 타이밍이죠, 타이밍. 이 주식이 좋고 나쁘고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부동산은 어떻습니까? 흙이죠, 흙. 흙만 보면 된다는 거죠. 흙이 뭡니까? 입지.
여기에 따라서 다 연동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을 만들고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했던 말들을 여러분들 잘 듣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런 분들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박미라는 분인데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200억 이상 부동산에서 수익을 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이 스토리가 완벽하게 정확하진 않지만 정확하게 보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분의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연예인이었습니다. 가수고 개그맨이었고 연예인이에요. 연예인들의 수입은 어떻습니까? 연예인들. 예, 연예인들의 수입은 불확실하죠. 수입 구조가 어떻습니까? 내가 인기 많을 때는 왕창 벌입니다. 그때는 또 왕창 써요. 그리고 인기가 없거나 사람들에게 조금 잊혀지거나 외면되면 어떻습니까? 수입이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보시면은, 네. 자, 항상 좋을 때도 있었지만 이분이 보니까 2007년도 자신의 성공을 기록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이제 크게 활동이 없다 보니까 이제 종잣돈이 700만 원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 돈이. 남은 돈이 700만 원밖에 없어요. 연예인도 돈 잘 쓰잖아. 그러니까 이 700만 원으로 뭘 할까 생각해 보니까 이 반지하를 산 거예요. 강남에. 예전에. 아주 옛날이겠죠. 반지하를 샀는데 이 반지하가 어떻게 됐냐? 이 개발이 된 겁니다. 이것이 이제 재개발 재건축 강남입니까? 이 서울에. 네, 지금 어딘지는 확실히 잘 모르겠어. 강남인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뭐 한번 물어보세요. 연락해서. 이 반지하를 샀는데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재개발 재건축이 된 겁니다. 이게 재개발 재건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거의 몇억 정도의 차익이 생긴 겁니다. 자기는 이 반지하를 살 때는 이 반지하가 개발이 될지, 개발이 되면 우리가 크게 벌잖아요. 재개발 재건축. 그래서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있죠. 재개발 좀 해달라고. 다 그러잖아요. 재개발을 해달라고 하는 사람, 재개발에 찬성하는 사람 누굽니까? 재개발을 아는 사람들이죠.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죠. 재개발 재건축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요? 네. 이 재개발 재건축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모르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 반대를 하는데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박민은. 그런데 이게 지금 개발이 들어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수억 원의 차익을 얻었던 겁니다. 이 사람이. 이제 입주가 되고. 그래서 나중에 이것을 계속 이걸 이제 부동산을 이제 이해하게 된 거예요. 부동산. 아, 역시 부동산은 무엇이다? 네, 두 가지가 있죠. 흙이에요, 흙. 내가 반지하를 사든 먹을 사든 흙. 입지인 거예요, 입지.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개발인 겁니다, 개발. 이 두 개가 만나게 되면은 대박이 터지다는 겁니다. 대박이. 이제 여러분들 이거는 제 말 방송을 하도 많이 들어서 잘 아실 겁니다. 따로 뭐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동산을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200억대에 이제 지금 자산가가 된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니죠. 쉽죠? 흙이 어떤 흙이 좋은지 나쁜지 여러분들 다 압니다. 그런데 주식을 보세요. 막 천몇백 개, 한 1200개 종목 있죠. 뭐 천몇백 개 종목을 이거 어떻게 찾아냅니까?
여러분들 우량주라고 생각했던 삼성전자가 우량주입니까? 가격이 올라야 우량주지. 그래서 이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터 린치가 28배를 번 마젤란 펀드의 피터 린치가 그래서 지금 뭡니까? 주식 투자 단 한 주를 사더라도 집을 먼저 사라는 거죠. 그래서 이 논리다. 그래서 반지하를 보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지금 반지하를 보니까 예, 주택보다 월세가 주택 월세 30% 상승했다는 겁니다. 반지하 주택 월세가 지상층보다 더 올랐다고 하는 거예요. 이 반지하는 여러분들이 이 사람 살 데가 아니에요. 사람이. 왜 그렇습니까? 이 자동차 때문이죠. 자동차에서 매연이 나오죠. 매연이 어떻습니까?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그리고 라돈, 이 암을 일으키는 겁니다. 암. 이게 무겁죠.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이 반지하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반지하가 매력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네, 뭐 지금 뭐 지상층보다 뭐 가격 상승 더 높고 월세 상승률이 더 높다고 하는데, 자, 이 박미 씨가 투자했던 이 반지하가 똑같습니다. 반지하는요, 네, 반지하죠. 반지하는요, 이게 지하입니다. 지하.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보통 주택가를 보면은 뭐 부산, 서울 이런데 뭐 대도시권을 보면은 반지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뭐 4층 건물이나 3층 건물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반지하가 물려 있습니다. 이 반지하가 창문이 이렇게 있고. 그런데 이거는 원래는 뭐 지하입니다. 뭐 지금 뭐 지하층이죠. 창고로 쓰거나 아니면 지하로 쓰거나 이 보일러실로 쓰거나. 그렇죠. 이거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용적률에 포함되지도 않고 이거는 지금 이 재개발을 할 때는 이 지하는 어떻습니까? 지하층은 포함이 안 됩니다. 이 입주권이 안 나와요. 지하층은 입주권이 안 나오는데, 그런데 이 반지하 같은 경우는 반지하가 된 건 무엇입니까? 이거를 주택 용도로 만든 겁니다. 주택 용도로 만들 때는 이것이 입주권이 나옵니다. 입주권이. 희한합니다. 네, 그래서 지하층은 어떤 지하층도 공동주택의 지하층은 단독주택 지하층은 입주권이 안 나오는데, 특히 공동주택이죠. 그런데 지금 반지하 주택으로 실질적으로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되면은, 입증이죠. 입증이 되면 이게 입주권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얻어 걸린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사실은 반지하 예를 들어 보시면은 뭐 얼마나 굉장히 쌌습니다. 반지하도. 요즘에는 보시면은 지금 모아주택도 있죠. 모아주택도 있고 무슨 지금 뭐 또 뭡니까? 뭐 역세권 고밀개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제 반지하도 예전에 무슨 뭐 2, 3천만 원이면 샀습니까? 뭐 1, 2천만 원이면 샀나요? 아, 그런 것도 지금 이제 무엇이 됐습니까? 흙 속에 있다 보니까 이것이 빛을 발하더라는 겁니다. 빛. 그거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반지하를 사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사라는 게 아니고, 자, 지금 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자, 그래도 여러분들이 흙이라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흙이라는 이런 부분들이 주식이라는 이런 흙보다는 부동산이 그나마 좀 낫다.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가 주식에 비해서 실패 확률이 작은 이유가 이런 부분이다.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눈에 보이는데 주식 같은 경우는 이것이 아무리 우량주라고 하더라도 흙이라는 이 우량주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언제 사느냐에 따라서 절대적인 수익률을 만든다 라는 부분들이 부동산에 비해서는 확률이 떨어진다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